자, 이번에 게임은 Bad Parenting Mr. Red Face. 아, 화질 왜 이래. 원래 이런 것 같긴 한데 되게 유명한 공포 게임이라고 해서 바로 받았고요. 옵션, 컨트롤, 이거 한글 안 되니 한글 된다고 봤는데 잠깐만요. 한글이 되는 걸로 봤는데 어떻게 바꿀까? 옵션, language, Korean. Korean 바꾼 거 맞니? Korean? 메뉴는 안 바뀌네요. 어우, 야, 눈 너무 아프다. 약간 요런 감성의 공포 게임들이 요즘 많긴 하죠. 한글 된 거 맞아? Bad Parenting. 뭐 안 되는데? 스토리 1. 와우, 와우, 와. 스토리 1이면은 스토리 2도 있는 거야? 옛날 60년대 미국 그런 느낌? Bad Parenting. 엄마구나. 한글 됐네요. 나쁜 부모님 그런 느낌인 건가? 어서. 엄마가 말한다는 거지? 어서 일하느라 바빴어요. 아, 엄마가 늦게 왔구나. 엄마가 위로를 해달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제 생일이에요. 뭐야? 아, 잠깐, 번역 왜 이래? 아, 번역이 그렇게 막, 완벽하진 않네요. 물론이죠. 제 선물은 어딨나요? 레드페이스 씨 들어봤나요? 엄마가 아들한테 그래도 존댓말을 써주네요. 착한, 아, 근데 글씨 깨지는 거 봐. <laughs> 착한 아이들의 생일에 레드페이스 씨는, 아, 약간 산타 같은 거네. 잠잘 때 선물을 몰래 두고 가요. 정말이에요? 물론이죠. 지금 바로 자래. 이게 누구야? 아빠야? 또 아이를 속이는구나. <laughs> 야, 아빠 미간이 되게 넓으시네요. 이번에 몇 번이나 집에 들어왔어. 교대 근무가 늦게 끝났어. 헛소리. 왜 아들한테는 존댓말하고 왜 남편한테는 반말이야? 헛소리. 아직 내가 바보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왜 그래? 아빠가 좀 문제가 있네. 어른들 대화 엿듣지 마. 아, 움직이네 이제. 말 걸 수 있나? 또 엄마가 집에 오랜만에 들어왔나봐. 어, 갑시다. 집이 근데 꽤 넓네요. 뭐 다른 interact 되는 거 없나? 클릭되는 건 뭐 없고요.
내 방이 어디야? 여기겠지? 내 방? 여기는 엄마 아빠 방인가봐. 아, 이 침대를 각각 쓰시네요. 아, 요즘 근데 각방 쓰는 부부도 있다고 하니까. 여기 화장대가 가까워 보니까 여기가 엄마 쪽이고 여기가 아빠 침대 같죠? TV가 있고요. 내 방띠. 와우. 이 전등 킨 거야 이게? 이게 다야? 방이 되게 조촐하다. 일단 자자. 공간이 쓸데없이 넓은데? 레드 페이스? 나 움직여지나? 안 되네. 그래도 TV는 있네요. 어? 누가 왔다. 누구지? 레드 페이스? 빨간 얼굴씨? 나한테 선물 주러 왔나봐. 어. 근데 얼굴이 안 빨간데? 어, 빨갛다. 얼굴은 빨가네. 근데 건너편에 엄마 아빠 방문이 열려있는데? 선물을 보자. 뭐야, 아까 여기 넣지 않았니? 이게 선물이야? 말도 안 돼. 와우. 뭐야, 인형이 말하잖아. 잠깐만요. 좀 아바타를, 인형이 여기 있으니까 아바타 옮길게요. 일로 옮기자. 오케이. 난 론이야. 말할 수 있어? 물론이지. 나는 마법으로 창조되었으니까. 아, 주인공이랑 닮은 거구나. 그러네. 주인공이 아까 이런 옷이었어. 주인님이 나를 너만을 위해 만들었어. 목이 좀 느슨한 것 같아. 괜찮아. 가끔 주인님이 실수하셔. 이건 다른 인형들에 비하면 작은 결함일 뿐이야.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베스트 프렌드라는 거지. 쿨. 나랑 뭐하고 놀까? 그치, 옷장에 뭐가 있었지. 옷장. 그래, 옷장을 보자. 옷장이 잠긴 건가? 묘하게 얼굴이 피카츄같이 생겼다, 인형이.
아, 인형이 배고프다고? 아, 나랑 동기화 됐구나. 난 네가 먹는 모든 것을 느낄 수가 있어. 내 주인이 네 감각과 감정을 내게 연결해줬으니까. 쿨. 어제 근데 밤에 엄마 아빠 방문이 열려있었거든요? 음식이 근데 있니? 냉장고 열어야 되나? 어우, 야, 글씨 너무 뿌예. 너 지금 오후 1시에 이 편지를 읽고 있지, 잠꾸러기야? 엄마네. 냉장고에 요리를 넣었으니까 먹기 전에 데워 먹으렴. 어, 먹고 나서 약까지 먹으라고? 나 약 먹어? 어디 아픈가 봐. 인형을 두고 렌즈에 태우고. 약은 뭐야? 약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어, 뭐야? 부탁해. 어? 음식이 접시에 안 떨어지게 만든다고? 어떻게? 음식이 다시 부활한다고? 오, 그러네. 야, 대단하다. 애가 약간 환각 증세를 보나봐. <laughs> 애가 지금 엄마가 약 먹으라는 거 보니까 애가 약간 뭔가 정신적으로 온전치 못한가? 뭐야? 누가 먹는 거야 이거? 레드페이스? 아이고야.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모르겠어요. 왜 존댓말이랑 반말을 왔다 갔다 하네. 아니, 병. 아빠가 내 엉덩이 때릴 거야. 아, 아직 새벽이구나. 에? 뭐야? 우리 주인이 네 아빠를 데려갔어. 뭐라고? Dad? Dad? 아빠 어딨어? 내가 말했잖아. 우리 주인이 네 아빠를 데려갔어. Why? 네 아빠는 나쁜 사람이니까. 너를 때리고 소리 지르잖아. 너를 보호하기 위해 데려가는 거야. 너무해. 우리 아빠는 그럴 자격이 없어. 그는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 아니야! 우리 아빠를 내버려둬.
알았어. 어? 그래도 돌려다 주나 보네. 아, 돌려주는 거니 우리 아빠? 아, 내가 구하러 가야 돼? 아빠를 구하려면 제때 도착. 나 약 안 먹었었는데. 나 약을 안 먹었어. 엄마가 나 약 먹으랬는데? 약이 안 먹어져. 근데 뭐 아까 내가 뭘 놓쳤나? 이게 다 이게 환각증세 같거든요, 애가? 나 어디로 갔지 근데 나? 옷장? 옷장으로 가라지 않니? 아, 부모님 옷장 써야 돼? 이제 인형을 잡을 순 없네요. 아, 옷장이 포탈이야? 엄마는? 엄마는 어디 갔어? 아무것도 없어. 맞아. 잊었어. 아, 단축키를 활성화하려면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돼? 아빠의 라디오를 옷장 옆에 두세요. 다가 주파수를 선택해야 됩니다. 뭐야, 어디 하나? 어떻게 선택해요? 된 건가? 아, 됐다. 야! 고? 아, 이게 아니야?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게 맞나요, 이거? 아니죠? 됐다! 오케이. 뭐야, 너 여기 남는다고? 수상한데? 너 갑자기 뭐 나를 대체하는 거 아니니? 나 이런데 보내놓고 이제 네가 이제 갑자기 사람 돼가지고 이제 나인 척 하는 거 아니야? 그런 클리셰 있는데? 어허. 가자! 아빠를 구해야 돼! 누구세요? 여우인데? 보라 여우가 뭔가 일을 하고 있고요. 캣이야! 여우가 아니구나. 아빠 이름은 브루스야. 잠깐만. 여기는 브루스가 많아. 아, 그치. 브루스가 좀 흔한 이름이지. 이 브루스는 나쁜 브루스인가 좋은 브루스인가? 아, 좀 화를 내는 편이야. 오케이, 나쁜 브루스 한번 보자.
아, 나쁜 버릇가 너무 많아. 더 자세히. 그 종종 소리 지릅니다. 정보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저를 때리기도 합니다. 그게 답니다. 뭐야? 된 거야? 특정 된 거야? 뭔데? 무, 무! 그냥 놀랐을 뿐입니다. 이게 다야? 아, 나와 같은 아이들이 많구나. 파티인가봐. 아, 얘네들은 근데 여기 잠깐 있다. 너네들은 급하지 않나 보다. 뭐 너네 놀러 왔니, 얘네들은? 뭐 머리에 뭘 쓰고 있는 거니, 너는? 머리카락인가? 얘네들은 안 급한가 봐. 아빠다! 제발 저를 벌 주는 건 그만두세요. 저요, 아빠. 아빠가 정신 나갔는데? 어떤 벌을 받았길래 아빠가 이렇게 됐니? 뭐지 이거? 주문. 뭐임? 뭐야? 난가? 주인공 같은데? 엄마 왜요? 어디까지 돌아가? 어디까지 돌아가? 왜 옷장에 숨어있어? 아빠를 레드페이스가 데려갔어요. 아, 잘됐네. <laughs> 엄마가 이거 보냈구나. 인형은 어땠니? 괜찮아? 인형? 엄마가 레드페이스인가? 뭐지? 뭔 소리야? 약을 안 먹었으니까? 아, 맞네. 애가 환각 보는 거네. 나 약. 오케이. 그럼 인형이 없어졌다. 인형은 그러면 인형도 환각이에요? 인형은 환각이 아닌 것 같은데? 약이 클릭이 안 돼. 먹고 싶어도 못 먹어져요, 약이. 이게 약인가? 아니, 휴지인데. 아, 못 봤어요. 저기요. 저기요! 그치, 그치. 다시 한번 나와주네. <laughs> 레전드.
무슨 일이야, 아들? 괜찮니? 놓치니까 바로 다시 나와주네. <laughs> 근데 레드페이스보다 여기서 엄마가 쳐다보는 게 더 무서운데요? 어, 엄마가 여기 침대 밑에 보는 게 더 무섭다. 그래, 엄마. 레드파? 레드파가 누구야? 내일은 집에 쉬면서 엄마를 돌보러 갈게가 뭔 소릴까? 엄마가 엄마를 돌보한다는 거 할머니 얘기하는 겁니까? 엄마를 돌보러 갈게를 엄마가 말하는 거는 엄마가 돌봐줄게라는 거 아닐까? 엄마가 쉬면서 집에서 너를 돌봐줄게라는 말 같아요. 정말? 약속해. Promise. 2. 엄마! 하. 뭐 일본어 뭐야? 하 하고 옆에 일본어 있는데? 아, 나 방제 먹었다. 방제 먹을게, 방제. 어. 유명한 공포게임. 오케이. 아빠는 애를 막 때리고 엄마는 막 약속을 어기고 그러네. 애는 환각이 있고. 정말 어지러운걸. 약! 약 먹어야 돼! 약을 못 먹어. 뭐야, 왜? 안 돼! 오, 왜 이렇게 얻어 터졌니? 줘 터졌니? 너 나랑 동기화 돼 있잖아. 그럼 내가 맞은 건가? 인형이랑 애랑 동기화 됐거든요? 그러면은 근데 애는 멀쩡한데 지금? 주인님이 날 혼내주셨어. 아, 아빠 찾으러 간 거 들켰구나. 아, 어제 아빠 만나러 가가지고. 미안. 내 잘못이야. 우리 엄마 어디 갔어? 엄마도 데려갔어? 막을 수 없었어. 도망가야 돼. 그가 돌아와 너도 데려갈 거니까. 안 돼. 엄마 빨리 구해야 돼. 뭐 있니? 뭐야. 아까 티켓 가져온 거구나. 아빠 감옥에서 가져왔어. 뭐지 이게? 뭔데? 아, 레드페이스를 물리친 주문이야. 근데 그게 왜 아빠 방에 있었니? 아빠가 이걸 쓸라 그랬나? 가자. 아, 또 엄마 방 가야 되니 또? 가자.
뭐 아까랑 좀 다르다. 얘들아, 함께 가지 않을래? 너네는 왜 보기만 하고 안 들어가니? 난 간다! 주문을 던지고 몸을 숨기라고? 얍. 헛. 계속 해야 돼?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 차 뒤로 숨어야 돼? 그러네. 안 움직여. 어, 레드페이스다! 뭐지? 이? 뭐 폭발했는데? 이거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 괜찮은 거 맞아? 야! 뭔가 터졌잖아! 아니, 레드페이스만 잡는 거 아니었어? 아, 뭐 물렸다. 돌아왔나? 자동귀환? 무슨 일이야? 어, 애가 탔는데? 어. 아, 레드페이스가 이제 죽었네. 그러니까 이제 인형에 걸린 마법이 없어지고 있다. 너무 뭐 근데 이거 갑자기 감동물이야 이거? 사라지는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원한 게 이거였어. 가서 부모님을 만나러 가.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진짜 착한 애였냐고. 안돼, 론! 어? 아빠니? 엄마 아빠가 사이가 좋아졌나? 엄마, 아빠! 이제 자유야! 어이? 어이? 이? <laughs> 뭐야 갑자기? 뭐야! 일로 바쁘다고 했잖아. 라이어. 에? 엄마가 바람 핀 거야? 아, 진짜야? 1년 내내 아빠는 백수야? 아빠는 백수고 엄마는 바람 피셨네.
아이고. 이혼? 이러면 경제권이 있는, 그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뭐야? 론! 이거 잠깐만, 이거 술 먹었던 게 아빠네. 어제 약간 술 먹는 그 모션이 아빠였는데? 어제 갑자기 이게 술병이 공중에 떴잖아. 그러다 깨지잖아. 깨지나 이제? 아닌가? 아! 술 취해가지고 빨개진 게 레드페이스야? 왜, 뭐 하려고? 뭐 하려 그래? 뭐 하려 그래? 난 여기서 빠져나가겠어. 못 나가겠지? 아니, 뭐 어떡하려고? 내 방에 왜 들어가? 어, 뭐임? 아니, 애한테 뭐 하는 짓이야? 난 누구야, 그러면? 나 론이야? 이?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옷장에 숨긴 게, 옷장이 안 열린 이유가 그거였네. 어, 옷장이 안 열린 게 애를 숨겨놨구나. 그럼 이 주인공은 누구야? 미안해, 론. 뭐야? 뭔데? 안 돼! 넌 누구니, 그러면? 이게 애가 이제 너무 힘든 상황에서 이제, 이게 정신병이라는 게 이제 상황이 굉장히 힘들 때 오거든요. 영혼인가 봐. 어, 맞아. 이런 상황들을 부인하고 거부하고 막 그러다가 이제, 아빠에 대해 그 본인의 기분이 편해지기 위해 뭔가 정신적으로 망상적인 스토리 만들어냈다. 음, 아이고, 내가 죽은 지 얼마 됐지? 14일? 4일? 아빠는 숨어있고. 아, 아빠가 그거구나. 숨어있는 거였구나, 그게. 아까 그게 그거였네. 이 상황을 다 보고 온 거였네. 어, 엄마는 어떻게? 엄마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고, 끝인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난다고? 아, 뭔가 찝찝한데? 뭐야, 이 사람은? 뭐야? 뭐야, 얼굴이 없어, 이 사람들. 아, 경찰이구나. <laughs> 얼굴 구현까지는 조금 뭔가 이게 없었나? 시간이 없었나? 아, 남편을 잡아야지. 어, 뭐지? 뭘 떨어뜨린 거지? 어? 아! 그치, 주문! 아, 맞아. 그 뭐 주문 티켓이라고 던졌던 게 여기구나. 아, 그게 여기구나. 맞아, 맞아. 어. 이게 근데 터졌는데 빵 하면서? 모텔 명함. 모텔 명함을 듣고, 아니, 모텔도 명함, 아, 그런가? 모텔도 명함이 있어요? 이걸로 이제 아빠를 잡았다 그런 것 같아요. 이 명함을 던져준 거야. 귀신이 돼가지고. 어. 애가 귀신이 돼가지고 그걸 던져준 거지. 저쪽에다가. 체포.
아이의 영혼이 지켜보고 있다. 애는 죄가 없지. 애가 무슨 잘못이야. 좀 씁쓸한 게임이네요. 아, 그럼 저 친구들도 똑같은 건가 봐. 아이고. 이 친구들도 똑같은 그런 피해자 친구들이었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친구들이랑 이제 행복하게 살았다라고 하기에는 이미 그렇게 하지만 아무튼 뭐가 따뜻한 결말처럼 보이는 결말이네요. 결말 The end. 아, 근데 약간 찝찝하게 끝날 것 같은 느낌이긴 했어. 이게 게임 그래픽이 그냥 게임 분위기 자체가 공포 게임 중에서도 이제 좀 이런 레트로 감성이라 그러죠. 요런 감성 게임들이 항상 이렇게 끝나더라고. 아무튼 금방 끝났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되게 얼마 안 되는데 나름 그래도 짜임새 있게 잘 만들었네. 근데 이게 보면은 스토리 1이거든요? Bad Parenting 스토리 1 미스터 레드페이스니까 이게 또 나오나 본데? 일단은 여기까지.